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회생제동 플러스 드럼 브레이크가 탑재된 포토 이브이. 하지만 회전 반경은 세계 최고 사 점 팔 미터입니다. 최소 회전 반경이 개쩌는 포토 이브이를 타고 왔습니다. <laughs> 드럼 브레이크 관련해서요, 몇 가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있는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 드럼 브레이크가 좋은 방식이다라고 인정을 받으려면 두 가지가 개선이 돼야 된다. 첫 번째, 유압 제어 방식에서 모터 제어 방식으로, 전동 브레이크 방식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fade 낮출 수 있는 소재 개혁. 예. 패드의 마탈 계수를 좀, 예, 높여서 열에 강한 소재로 바꿔야 된다. 제가 이게 뇌피셜로 얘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드럼 브레이크를 내는 컨티넨탈을 비롯해서 많은 자동차 제조사, 부품 공급사들이 이 드럼 브레이크의 전동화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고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도 전동화를 통해서 전자 브레이크 방식으로, 모터 제어 방식으로 제어하는 방식이 연구가 되고 있긴 한데, 이게 유압 시스템에서 전자 브레이크 방식으로, 전기 모터 방식으로 바뀌게 되면 디스크보다 드럼이 유리합니다. 딱 봐도 생긴 게 더 유리하다고 보여지시죠? 특히 리어에 들어갈 때는 리어 쪽에 디스크를 넣고 여기에 전기 모터 제어 어셈블리가 들어가기가 상당히 좀 애매합니다. 그런데 드럼은 하우징 내에 장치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뭐 태생부터가 전동 브레이크를 위해서 마치 태어난 것처럼 생겼습니다. 유행은 돌고 돌고, 그리고 또 예전에 버렸던 형식이 새로운 기술을 맞이해서 다시 되살아나는 뭐 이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백삼십 년 동안 디퍼런셜이라는 좌우 회전축을 보정하는 장치를 사용했는데, 이제 이런 것도요, 이티브이티씨, 현대에서 이티브이티씨가 뭐냐면 Electric Torque Vectoring by Twin Clutch. 예, 두 개의 클러치로 좌측 우측의 동력을 액티브하게 torque vectoring, 예, 토크를 분배하는 이런 장치가 회전수를 다 보정하고 출력까지 보정을 해주니까 엘에스디의 패시브한 기능보다 훨씬 더 능동적으로 좌우 회전수 출력을 보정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디퍼런셜이 없어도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백삼십 년 만에 디퍼런셜이 없는 자동차가 전기차 시대에 나오게 되고요. 이십 년 전에 이미 퇴출된 드럼 브레이크는 유압 시스템을 걷어내고 전동 시스템으로 다시 탄생을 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동 방식으로 브레이크 시스템이 바뀌게 되면 드럼 브레이크라고 해서 딱히 예, 오, 혐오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드럼 브레이크는요, 유압 시스템에서 문제투성이고 유압 브레이크 방식에서 천덕꾸러기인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베이퍼 락 현상, 그리고 페이드 심한 현상, 뭐 고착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너무 많은데 이게 다 치명적인 건데, 이게 다 유압 방식에서 비롯되는 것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유압 시스템을 전동으로 거듭만 내도 치명적인 단점 몇 가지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슈의 소재, 요거를 또 개선을 해서 요걸 개선을 하고 열에 더 잘 견디는 소재로 기술 혁신을 하게 되면 페이드 이 문제도 적당한 선에서 또 보완이 가능한, 뭐 기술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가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물론 비용이죠. 전동 브레이크 방식으로 시스템을 바꾸고 그리고 소재의 개혁을 일으킨다. 이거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전기차 시대라고 해서 이렇게 새로운 형태의 드럼 브레이크를 적용한다. 이건 좀 무리가 있으니까 기존의 유압 방식에서 지금 폭스바겐과 컨티넨탈이 다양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브레이크 담력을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냐. 그리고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열, 일상 영역에서 어느 정도 발생을 하니까 소재의 개선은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되느냐. 그리고 모터를 제어했을 때 모터의 제어에 필요한 그런 힘은 어느 정도가 필요할 것이며, 제어를 어떤 방식으로 해야 유압 브레이크에서 우리가 얻었던 그런 신뢰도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느냐, 뭐 이런 다양한 데이터들을 유압 시스템에서 리어에 드럼을 넣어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이런 걸 여과 없이 받아들이게 되면 폭스바겐, 그리고 또 폭스바겐뿐만 아니라 다른 제조사들도 뭐 가격이 좀 많이 나가고 고성능 차에는 전동 방식의 새로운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바뀐 드럼 브레이크를 탑재를 하지만, 이제 이 개선이 되고 완전히 신뢰도를 좀 예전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끌어올린 이 드럼 브레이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드럼 브레이크가 그리 나쁜 거는 아니었구나, 새로운 전기차 시대에서는 쓸만한 거구나라는 인식이 퍼지게 될 텐데, 그러면 은근슬쩍 유압 방식의 예전 브레이크를 끼워놓고 거기에서 큰 이익을 거두려는 제조사들의 시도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건 이겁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기차 구입을 좀 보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하는 건 지금 기존의 내연자동차 방식으로 설계되어 왔던 자동차들의 많은 구조들이 변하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가장 유의미한 변화를 보여줄 것이 바로 자동차의 통신 프로토콜입니다. 지금의 게이트웨이 방식으로 마이콤 막 칠십 개, 팔십 개, 구십 개 막 이렇게 붙어있는 방식, 그리고 이러한 마이콤들이 통신하는 통신 프로토콜, 이런 것들이 전기차 시에는 확연하게 다른 보다 효율적이고 직관적이면서 대역폭이 큰 방식으로 자율주행 시대에 맞게 바뀔 거고요. 그리고 자동차의 구동축, 뭐 사륜 구동에 필요한 트랜스퍼 유닛이라든지 프로펠러 샤프트 이런 거 다 없어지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디퍼런셜 같은 것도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트윈 클러치 방식, 그리고 듀얼 모터를 각각 왼쪽 오른쪽에다가 붙이는 방식으로 진화를 하게 되면 드디어 디퍼런셜이 없어지는 겁니다. 디퍼런셜 없어지면 엘에스디도 없어지는 거죠. 회전수를 보정하는 보정장치 필요 없어, 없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없어질 거라고 보는 게 유압 시스템입니다. 이미 이 유압 시스템은요, 음, 다양한 장치들에서 없어지고 있습니다. 방금 제가 엘에스디를 설명드렸는데, 이 엘에스디도 유압으로 뭐 viscous coupling이나 다판 클러치 유압 방식으로 그동안은 많이 썼는데 이엘에스디라는 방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 엘에스디라는 방식은 전기 모터로 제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이면서 어우, 성능이, 효율이 엄청나게 좋더라. 전륜차인데 후륜 같더라, 뭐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브레이크도 유압 방식에서 정말 오래 사용했네요. 유압 방식에서 모터 제어 방식으로 바뀌게 되면 여러모로 자동차는 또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에스씨를 비롯한 자세 제어가 브레이크 시스템을 가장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이 브레이크 시스템이 유압으로 작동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빠르게 sensing을 하고 이걸 액추에이터에서 반영을 한다고 해도 약간의 시차, delay 이런 걸로 인한 제어의 정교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유압은 직관적이고 비용이 상당히 절약되는 효율적인 제어 방식인데, 성숙한 기술인데, 이제 이걸 전기 모터 제어로 바꾸게 되면 그야말로 제어 영역에서도 즉각적이면서 매우 피드백이 명확한 그런 정밀한 제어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의 자세 제어, stability control에서도 새로운 장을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압으로 인해서 발생됐던 제동장치의 문제, 베이퍼 락 같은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이제 완전히 없어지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뭐 페이드 문제라든지 구조적인 고착 문제라든지 녹이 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은 별개겠지만, 뭐 이런 것들도 지금 소재 개혁을 통해서 극복을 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곧 드럼 브레이크는 전기차 시대에 아마 폭넓게 사용이 될 건데, 유압 방식으로 해서 이게 폭넓게 사용되기는 어렵고 또 소비자들에게도 좋지가 않습니다. 제조사도 이 부담을 분명히 알고 있고, 이런 식으로 드럼 브레이크를 유압 방식에 얹어놔서는 안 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전동 방식의 일렉트릭 방식으로 제어되는 새로운 형태의 제어 시스템, 브레이크 시스템을 지금 거의 개발을 완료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이제 전기차에 언제 실느냐, 그리고 어떤 차종에 넣느냐, 이제 그 문제일 겁니다. 자, 단순히 환경 문제뿐만이 아니라 전기차의 전기 모터의 효율을 극대화하고 이 직관적이면서 손실이 없는 출력을 최대한 esc 영역까지 확대해서 사용하려면 브레이크 시스템도 전동화가 돼야 됩니다. brake by wire의 개념이 아니에요. Brake by wire는 페달 신호를 전동으로 받아서 유압을 전자적으로 제어를 하는 건데, 아예 브레이크의 제동력 자체를 전자적으로 제어를 해버리면 모든 부분에서 자동차는 새로운 국면의 제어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보다 안전해지고 보다 잘 제어되는 새로운 형태의 진보된 전기차가 나오는데, 이렇게 브레이크를 전동 방식으로, 전자 방식으로 시스템을 바꿀 경우에 디스크보다는 드럼이 구조적으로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드럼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전자 시스템으로 들어가게 되면 전륜에 아마 페이드 문제, 열이 많이 올라서 열을 제어하는 그런 소재 측면, 이 부분만 해결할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테스트 값만 확보가 된다면 뭐 전륜에도 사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저희가 우려하는 것은 이렇게 새로운 시대에 맞는 전기차의 어떤 발전 방향의 궤를 같이 하는 이런 형태의 드럼 브레이크가 아닌 유압 시스템에서 문제점을 그대로 안고 있는 그런 드럼 브레이크를 소비자들에게 마치 좋은 거인 양 집어넣고 그 원가 절, 이거 완전히 원가 절감이에요. 그 원가 절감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섞여서 시도될까봐 이게 걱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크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쟁하실 거 없고 앞으로의 변화를 좀 지켜보시면 아, 예전에 다른 가치들이 이제 하나하나씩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겁니다. 예, 그런 것들을 좀 깨어 살피면서 아, 전기차 시대에 정말 우리가 어떤 새로운 기술로 인해서 즐거움과 혜택을 누릴 것인가, 뭐 이런 부분에 집중하시면 좋고요. 유압 방식의 드럼 브레이크가 자꾸 회생제동과 함께 사용되면은 일상 영역에서 위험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뭐 일리 있는 말씀인 게, 포토 이브이 뒤에 회생제동과 함께 유압 브레이크로 작동을 하는데 일상 영역에서 뭐 크게 위험한 거 잘 모르겠어요. 뭐 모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 영역에서. 하지만 우리가 늘 강조하듯이 위험을 발생할 여지가 상대적으로 큰 건 좋은 게 아닙니다. 자, 아, 앞으로 예, 드럼 브레이크는 브레이크의 유압 시스템에서 전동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폭넓게 아마 들어가게 될 겁니다. 스포츠카, 아주 고성능차를 제외하고 웬만한 예, 자동차, 전기차 스펙 한 삼백 마력대에도 아마 리어에 이런 전동화된 시스템이 들어가게 되면 드럼 브레이크를 넣을 확률이 높죠. 그리고 사용하면서 아, 페이드에 대한 위험, 또 열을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소재 개발, 뭐 이런 것들의 성과가 있게 되면 전륜 쪽에도 아마 슬슬 들어오려고 할 겁니다. 예, 이렇게 전동화된 브레이크 시스템에서 드럼 브레이크가 비용을 낮추면서 신기술, 새로운 형태를 적용할 수 있고 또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좋은 형태인 거는 맞습니다. 뭐 디스크에다가 구현해 놓으면 더 좋겠지만 글쎄요, 지금 예상이지만 유압 시스템의 디스크보다는 전동 브레이크 시스템의 드럼 방식이 예, 소비자들이 일상 영역에서 느끼기에는 보다 정밀한 제어, 그리고 보다 확장된 esc 이 개념에 있어서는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지금 하고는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감시해야 될 건 그 틈을 타서 유압 시스템에서 자꾸 슬금슬금 드럼 브레이크가 기어 들어오려는 바로 이 시도입니다. 자, 유압, 브레이크 플루이드, 예, 이 상태로 제어되는 베이스에서는 드럼 브레이크는 좋은 점보다 나쁜 점이 훨씬 더 많고 단점은 치명적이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곧 새로운 형태의 드럼 브레이크가 전동 브레이크 방식으로 해서 출시가 되면 저희가 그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가질 거고요. 유압 시스템에서의 드럼 브레이크가 리어 들어가는 것 정도는 전기차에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거, 예, 그런 것들을 본인들이 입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굳이 예, 저의 동의가 뭐 필요하겠습니까? 저는 일개 유튜버일 뿐이고, 에, 제가 세상 모든 이치를 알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건 세상 지식에 지금 알려져 있는 지식에 아주 작은 먼지 티끌만도 못합니다. 뭐 이런 사람이 동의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영향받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 방향대로 여러분들의 의지대로 콘텐츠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좀 중요한 얘기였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